핸드폰 배달도 물건 배달. 아니 택시가 <laughs> 무슨 승객도 안 타고 맨날 이런 거나 하고 시키고, 어? 이게 호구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이게. 다 되는 줄 알고 뭐 택시가 무슨 호구입니까 이거. 좀 이거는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. 손님 타야 한다고 그러는데 이거 타지도 않고. 이거 보세요 이거 물건. 아, 진짜 이거를 갖다 주, 이거를 콜 받고 가서 이거를 그냥 갈 수도 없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. 야, 이게 예의가 있는 건지 여기에 이게 <laughs> 화물차인지 화물차 킥을 부르던가 해야 되는데, 아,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좀.